이거는 워낙 중요해서 어려운 게 아니야. 이 개념은 무조건 까먹으면 니네 시험 볼 때 이거 틀려오면 진짜 미치는 거야. 어? 무슨 말이냐면 조건하고, 그러니까 기준이 되는 게 있고 결과를 물어보는 거야. 그죠, 우진아? 이거 보여, 안 보여, 너? 자, 봐. 이게 기준이잖아. 그리고 얘를 물어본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이렇게 내가 쓸 테니까 개념 이걸 확실히 그날 모르면 안 돼, 이거. 헷갈려도 안 돼. 봐봐. F, X의 영의 근이 알파야. 베타는 필요 없어. 이것 이면 이게 조건이야. 그리고 F 삼 엑스 플러스 일의 근은 어떻게 되냐. 이걸 물어본 게 있고, F 네, 여기가 X가 돼 있는 경우가 거의 구십 퍼센트야, 문제는. 그런데 맨날 그렇게 되면 애들이 잘 푸니까 이렇게 바꿔준다고, 이렇게. 이것의 근이 알파면 에프엑스는 뭐가 돼? 이렇게 묻는 게 있고, 그잖아? 반대로? 어? F 뭐 이렇게 돼 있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의 근이 알파야. 그런데 F 뭐 이 엑스 플러스 일의 근은 어떻게 돼? 이렇게 물을 수도 있고, 그잖아. 그러면 기준이 되는 게 얘잖아. 얘네가 기준이야. 그러면 무조건 X가 알파야. X가 알파인 거야, X가. 니네 이렇게 착각하면 안 돼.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아니야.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 X가 알파라고. 지수 알겠어? 네. X가 알파라고. 그래서 이 알파를 여기다 넣으면 F 알파는 영이 되니까 여기서도 똑같이 F 알파가 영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또 얘가 알파가 되는 거지. 그러면 삼 엑스 더하기 일은 알파니까 이거는 어느 학교든지 잘 나와. X는 삼분의 알파 마이너스 일. 그럼 뭐 두 근의 합은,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 그러면 이거는 두 근이 삼분의 알파 빼기 일, 삼분의 베타 빼기 일이 되겠지. 나머지는 할 필요 없어. 똑같으니까. 어? 이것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이것의 두 근은 그러면 삼분의 베타 이렇게 되니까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구하면 될 거 아니냐? 그럼 봐봐. 이것만 맨날 나오니까 무조건 F 알파인지 알고 앉아 있으면 안 되지. X가 알파야. 그럼 뭐야 여기가? F 뭐야? 어?
알파 플러스 일. 알파 마이너스 일.
이거지. X가 알파라니까. 그러니까 니네가 아는 것 같이 착각을 하지 말라고. 좀 정확하게 좀 명확하게 좀 알으라고. 개념적인 거는 좀 쪽팔리게. 씨. 니네는 얘네보다 잘하는 게 뭔지 알아? 계산이야, 계산. 계산만 잘해. 진짜로. 쪽팔린지 알아야지. 진짜로. 계산만 잘하는 거야, 계산만. 왜냐하면 문제를 많이, 공부를 많이 해서. 개념은 똑같아. 개념적인 걸 좀 명확하게 알아봐. 이게 X가 알파인가 여기다 넣어서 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도 뭐가 돼야 되냐? 똑같이 알파 플러스 일이 되니까 얘가 알파 플러스 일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서의 근은 이게 되는 거지. 그럼 나머지 근은 또 이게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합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x가 알파라고 여기다 넣으면 f 뭐가 되는 거냐? x에다가 넣는 거야. 기준이, 기준에서, 기준에서. 알겠어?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삼 알파 플러스.
삼 알파 빼기 일이 되는 거니까 이엑스는 삼 알파 넘기면 빼기 이. 그래서 x는 이분의 삼 알파 빼기 이. 그럼 나머지 근은 이분의 삼 베타 빼기. 이렇게 돼서 여기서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하죠. 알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근데 거의 대부분의 에프엑스로 시작하니까 그냥 그런 느낌인 거야. 에프엑스가 아니고 x에다 알파 넣는 거야. 얘가 기준이 돼서 저기서 똑같이. 얘가 기준이 돼서 똑같이. 여기서 알파 넣으니까 기준이 돼서 가는 거야. 알겠어요? 어? 니네 틀려오면 안 돼, 이거. 오늘 했는데 내일 까먹어가지고 틀려오면 안 돼. 어? 이거 봐. 이거 뭐니, 이거. 이걸 근을 알파라고 하면 어떻게 돼? 여기다 놓지? F 알파는 영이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알파가 돼야 되니까 이엑스 더하기 일은 알파. 그래서 근은 이분의 알파 빼기 일. 이거 여기도 있고 증명에도 있고 신목에도 있고 양천에도 있고 다 있어. 어느 학교든지 다 나온다고 이거. 어? 그러면 나머지 근이 뭐냐? 이분의 베타 빼기 일이 되죠? 여기서 봐봐. 두 근의 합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고요. 알파 베타는 삼이야. 그때 이것의 두 근의 합과 이거 합과 곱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일 곱, 곱하면 맞죠? 이걸 구하라 이 얘기야. 그럼 여기다 이 넣으면 영이 되고요. 여기다가 삼 넣고 여기다 이 넣으면 삼 빼기 이 더하기 일, 사, 이. 그러니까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오케이? 이거 틀려오면 진짜 미치는 거야. 어?